네, 오늘은 느헤미야서 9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중심으로 부흥이 바꾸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몇 목사님들이 이제 성도 수가 갑자기 줄자 매우 고민이 되어서 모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한 목사님이 자신은 성도의 수가 날마다 줄어들기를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의아해진 목사님들이 왜냐고 묻자 이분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 교회는 성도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곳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목사님들은 더 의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물었습니다. 목사님, 도대체 그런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목사님은 어디서 목회를 하시는데요? 자, 그러자 그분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전 교도소에서 목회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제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부흥이 꼭 수적이고 양적인 성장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단지 수적인 성장이 일어났다고 해서 부흥이 일어났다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자, 왜 그럴까요? 진정한 부흥은 말씀을 통하여서 일어나는 우리 심령의 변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우리의 삶이 변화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면에서 느헤미야 8장에서 일어났던 부흥은요, 진정한 부흥이었다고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 오늘 본문이 부흥으로 일어난 그들의 삶의 변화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뭐가 일어난 거예요? 부흥이, 진정한 부흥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부흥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질문을 바꿔볼게요. 말씀을 통해 삶의 변화가 일어나셨는지요? 자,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참된 부흥을 경험한 것입니다. 자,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런 삶의 변화를 경험하지 못했다면 우리가 아무리 이번 주일 또 수요예배 중에 뜨거운 감정을 느끼고 우리가 한없는 눈물을 흘렸을지라도 그것은 부흥이 아닙니다. 진정한 부흥은요, 반드시 뭐의 변화를 가지고 와요? 삶의 변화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매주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부흥이 일어나고 또 그 부흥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느헤미야서에 나타난 이 부흥의 삶을 통해서 부흥은 도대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일으켜오는가, 본문에 나타난 세 가지의 변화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흥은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것일까? 자, 첫 번째로 부흥은요, 지속적인 회개를 하게 합니다. 뭘 하게 한다고요? 지속적인 회개를 하게 한다. 자, 여러분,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 즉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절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들은요, 절대로 회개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부부간에 진심 어린 조언을 해본 적 있으시나요? 조언이라고 말씀드려서 좀 어려우신 것 같은데 지적질 해보신 적 있나요? 지적은 해보신 적 있으시죠? 자, 그러면 아내가 남편한테 지적질을 한다고 치면은 남편이 그 말을 듣고 여보 고마워. 당신이 지적해 주니까 내가 내 잘못을 바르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말하는 위대한 남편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잘못을 지적하면 어떻게 말해요? 바로 너나 잘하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가 모여서 하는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면 나는 옳고 그들은 잘못됐다 라는 이야기가 여러분 대부분 아니에요? 절대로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잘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이러한 삶 가운데 부흥이 일어나면요, 남이 아니라 늘 자신의 죄만 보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부흥은 하나님께서 죄로 인한 우리의 비참한 모습을 보여주는 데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흥이 일어나면요, 반드시 뭐라 하게끔 돼 있어요? 회개를 하게끔 되어 있더라는 것이죠. 이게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부흥이 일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번째 모습이 무엇인지 볼게요. 본문 1절입니다. 그달 스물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자, 이스라엘 자손이 뭘 했대요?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뒤집어 썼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대개 언제 금식 기도해요? 네, 언제 금식 기도 해보셨어요? 안 해보셨나요? 보통 이럴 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파트 청약 넣을 때, 그리고 우리 자녀가 대학 입시할 때. 아니세요? 저는 이때 정말 기도 많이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런 기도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말할 수 없는 슬픔 속에서 자신의 회개를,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는 그런 기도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베옷을 입고 티끌을 썼다라는 것은 나의 죄는 죽어 마땅한 죄라고 고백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상한 것은요, 그들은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슬퍼하며 회개를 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회개 후에는요, 말할 수 없는 기쁨의 고백을 또 했었다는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전 장인 8장 17절입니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심 이후에요, 초막절을 지키면서 큰 기쁨을 누렸습니다. 자, 그런데 초막절이 지나 이튿날에 또다시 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뭐라면서요? 금식을 하면서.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또다시 죄를 지었던 것일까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자, 그들은 지금 죄를 다시 지어서 회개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 그들은 어느 때보다 말씀대로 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왜 또다시 회개한 것일까? 그것은 말씀을 배우면서 자신들의 근본적인 죄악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의 본질, 자신들이 저지른 죄악의 몇몇 열매가 아니라 죄를 지을 수밖에 없게끔 그 전적으로 타락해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 몰랐습니다. 죄라고 말한다면 내가 지은 죄가 다인 줄 알았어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제가 저지른 죄 때문에 얼마나 울며 회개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제가 한번 중고등부 아이들한테 말한 적 있고 한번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문방구를 턴 적이 있습니다. 네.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습니다. 옛날 말로 말하면 저는 골목대장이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시작했고 초등학교 다녔을 때는 제가 축구부 주장이었기 때문에 후배 동생들이 항상 저를 따라다녔습니다. 자, 그런데 하루는 친구들하고 밤에 동네를 다니는데 문방구 하나가 보이는 거예요, 집 앞에. 근데 거기서 앉아서 친구들하고 이야기했는데 보통 이제 문방구 셔터가 내려와 있잖아요. 문방구 셔터는 내려와 있는데 안쪽 문은 열려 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틈 사이가 조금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손만 뻗으면 그냥 이렇게 장난감이 손에 잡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솔선수범해서 먼저 손을 넣어봤습니다. 근데 빼지는 거예요. 먼저 하나를 뺐어요. 그리고 제 뒤에 한 5, 6명 정도 되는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친구들이 막 빼는 겁니다. 그 좁은 틈 사이로. 그래서 문방구 안에 있는 손에 닿는 모든 장난감은 친구들이 다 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걸렸습니다. 동네니까 여러분 작으니까 뭐 걔네들이 거기 있었더라 이렇게 금방 알잖아요. 그래서 걸렸어요. 다음날 문방구 아저씨에게 친구들하고 다 같이 불려가가지고 누가 훔쳤냐고 이제 경찰관 부르겠다고 해서 그때도 제가 또 솔선수범해서 얘가 훔쳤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이거 훔쳤다는 거 알면 집에 가서 죽어요. 아시잖아요. 저희 아버지 경찰관이었던 거. 근데 정말 그날 죽을 뻔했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제가 문방구를 털었으니까 제가 얼마나 많은 여러분 죄악을 지었겠어요. 이제 며칠 전에는 제가 둘째 아이 체육대회 갔다가 아내하고 이 이야기를 했는데 체육대회 가니까 박 터뜨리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박 터뜨리기 아시죠? 어렸을 때 콩주머니 가지고 박을 터뜨렸잖아요. 근데 저는 기억에 남는 게 <laughs> 콩주머니를 박에 던지는 게 아니라 뒤에서 친구들 머리에다가 <laughs> 그렇게 열심히 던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맞고 아 하면은 그것을 뒤에서 보면서 기뻐했던 저에게 악한 모습이 생각나서 아내한테 말했더니 아내가 정말 악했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더라고요. 또 예전에 제가 고백한 적 있죠. 고3 때 친구하고 싸워가지고 친구 이빨 부러져가지고 <laughs> 제가 그거 물어주느라 그거 만회하려고 제가 고3 수시 붙고 나서 막노동에서 제가 돈을 벌었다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은 죄가 많아서 그런지 교회 수련회 가면 그렇게 얼마나 오랫동안 제가 회개기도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또 이후에는 죄를 안 짓겠다고 얼마나 결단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상해요. 결단하면 결단할수록 거룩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제가 더 죄를 짓더라는 것입니다. 그때 알았어요. 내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내가 본질상 죄의 노예구나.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때 눈에 들어온 말씀이 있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 말씀, 12절 말씀까지 읽어드릴게요. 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자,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인간의 전적인 타락. 나는 어떻게 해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자 절망이 찾아왔습니다. 하염없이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날 이렇게밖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나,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정말 긴 시간 기도를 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울며 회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다시 금식을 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뒤집어쓰고 죄를 자복하고 있는 것일까요? 전적인 타락. 말씀 앞에서 여러분 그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진정한 부흥을 경험한 사람의 첫 번째 변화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겐 이 변화, 날마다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 나에게 선한 것이 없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으십니까? 만약 이러한 고백이 없다면 오늘부터 나의 전적인 타락을 인정하시고 죄의 고백을 통하여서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 발 더 나아가서 부흥은 우리 삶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는 것일까? 자, 두 번째는요, 부흥은요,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자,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미국의 대각성 운동을 펼치신 목사님이 계시죠. 자, 이분의 전기를 보면 미국에서 대각성 운동이 일어날 때, 부흥 운동이 일어날 때 그 모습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모든 예배가 살아 움직이는 듯 생명력이 넘쳤다. 찬양은 더욱 뜨거워졌으며 기도가 살아나기 시작했다. 자, 여러분, 부흥이 일어나면 회심과 함께 찬양하는, 뜨겁게 찬양하는 그 예배가 살아난다라는 것입니다. 죽은 예배가 아니라 무슨 예배요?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느헤미야 때도 그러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부흥이 일어나자 예배와 찬양이 살아나는 거예요. 본문 3절 말씀. 이날에 낮 4분의 1은 그 자리에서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자, 회개하며 자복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무엇을 하기 시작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배는요, 찬양으로 더 뜨거워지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본문 5절 말씀 중간부터 보겠습니다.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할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자, 이들이 지금 여러분 뭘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자는 거예요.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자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들은요, 즉시 찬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게 바로 본문 6절부터 37절까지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먼저 본문 6절 말씀 볼게요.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뭘 찬양하고 있어요? 오직 주는 여호와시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먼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자신들이 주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선포하며 찬양한 거예요. 자, 여러분, 찬양은요, 찬양의 대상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그때 진정한 찬양이 나오거든요. 우리가 여러분 아무나 찬양하지 않잖아요. 자, 그리고 그들은 이어서 자신들의 역사를 회고하면서 비천한 히브리 민족에 불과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게 본문 7절 8절 말씀이에요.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감격스러운 찬양의 내용인데요. 자, 그런데 이들은 이 찬양을 그칠 줄 몰라요. 역사를 회고하다 보니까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그리고 그것을 찬양할 뿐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데 어떤 은혜를 찬양했을까? 그들이 경험한 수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고난받을 때 자신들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 광야에서 부족함이 넘쳐났을 때 먹이고 입히시는 하나님의 은혜, 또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함께하신 그 하나님, 아니 살만하면 하나님을 배신하는, 또 그들로 인하여서 포로로 잡혀갔을 때 결코 그들을 버리시지 않으시고 떠나시지 않았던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적으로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을 돌아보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일방적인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지나온 모든 세월을 한번 돌아보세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 은혜가 아니었다면 과연 우리가 이 자리에서 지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을까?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찬양 하나가 생각났어요. 요즘 예배 때도 이 찬양을 우리가 자주 불렀었는데 오 신실하신 주라는 찬양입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자, 지금 생각해 보면요, 지나온 모든 세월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하지만 그거 아세요? 부흥이 일어나기 전에, 말씀으로 그것을 깨닫기 전에 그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감사할 줄을 몰랐고, 그래서 패역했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자, 하지만 부흥이 일어나자 어떻게 됐어요? 불평이 감사가 되고 원망이 찬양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삶에 반드시 부흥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부흥이 일어나 불평이 감사가 되고 원망이 찬양이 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찬양으로 가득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부흥은 우리 삶에 어떠한 변화를 가지고 오는 것일까? 마지막 세 번째는요, 주님 뜻대로 사는 삶을 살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오늘 본문의 대부분은요, 이스라엘 역사에 대한 회고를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본문의 내용이 주로 이어져 갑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하이라이트는요, 찬양이 아니었어요. 오늘 본문의 하이라이트는 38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경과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자, 말씀을 좀 쉽게 풀어드리면요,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의 일들을 돌이켜보면서 이제 우리는 언약을 굳게 세우고 이것을 또 문서로 작성해서 나라의 모든 대신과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서명을 받아서 봉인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누구의 뜻대로 살아가겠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 오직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그들이 마음을 모은 거예요. 그 의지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서명까지 받아서 봉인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인가요? 참된 부흥은 말뿐인 회심과 또 말뿐인 찬양이 아니라 진정한 삶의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하지만 저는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정말 그들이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정말 그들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도 해봤잖아요. 어느 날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결단합니다. 주님, 이제 정말 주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더 이상 죄 짓지 않겠습니다. 결단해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교회 밖으로 한 발자국만 나가면 어떻게 해요? 바로 그 다짐이, 그 결단이 무너지죠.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연약함과 완고함을 모르는 것일까요? 아니죠. 그들만큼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자, 본문 27절 29절 말씀 좀 길지만 색깔 글씨를 한번 잘 보세요. 자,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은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나이다. 자, 이게 여러분 누구의 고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역사를 회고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한 내용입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 구원하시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자신들의 완악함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랑 지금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그들은 이런 결단, 앞으로는 주님 뜻대로 주의 말씀을 지키며 살겠다는 결단을 하고 있는 것일까? 그것은 30절, 31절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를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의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자, 회개했지만 다시금 무너지고 또다시 하나님께 그들이 나아가는 이유는 뭘까? 양심이 없어서일까요? 아니에요. 이런 구제불능인 자신들일지라도 결코 버리시지 않는 하나님, 또 포기하지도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 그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넘어집니다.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자, 그러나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서서 주님 뜻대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의 은혜로 다듬어져서 온전히 하나님을 닮아 그 말씀을 붙들고 그 은혜를 붙들고 우리가 살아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겠다고 결단한 것은요, 그들의 굳은 의지를 믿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자기의 결단을 믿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져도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잖아요. 우리도 그 은혜를 믿고 깨달았잖아요. 그렇다면 그 은혜도 우리도 넘어진 그 자리에서 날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저 여러분 모두가 부흥을 경험하고 싶다면, 삶이 부흥하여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싶다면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할 때 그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는 부흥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